얼씨구 한번 해주세요. 얼씨구! 잘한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Good. 아시구.
심봉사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먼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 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리리다.
아이, 그렇지.
예, 아리리다. 예, 소맹이 아리리다.
아면 좋지.
소맹이 사업기는 황주 도화동에 고토없고 성명은 심학교요 을청년 청월달을 산후경으로 상처오고 어미는 딸 자식을 강보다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먹여 개우 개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난디 효행이 출천하여 예비눈을 띈다고 남경장사 스님들께 300석 몸이 팔려 인당수 재석으로 속으로 간지 3년이요.
아무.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쓸데있어 기수금 트는 칼로 강적 목숨을 끊어주오.
아무.
심황후의 말 듣고 산후 주령을 거쳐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르 부채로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좋다.
심봉사 깜짝 놀래. 아니 아버지라니, 누가 날 들어 아버지야? 에이, 누가 날 들어 아버지야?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남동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3년인데 누가 날 들어 아버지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수 풍랑 중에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서서 눈을 떠서 저를 급히 없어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 모르는구나. 아니 청이라니, 청이라니, 이것이 웬 말이냐. 내가 지금 죽어 수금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죽고 없는 내 딸 청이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어디 어디 내 딸 좀 보자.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답답해라. 두 눈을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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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만은 눈을 번쩍 떴구나.
얼쏘.
좋네요, 눈을 뜨니까 이게 미륵사 낙성식 장소네요. 우리 스님들, 우리 또 불자분들 눈 뜨니까 좋죠? 이것이 모두 부처님의 도술이겠다. 심봉사 눈 뜨는 집에 수십 명 봉사들도 따라서 눈을 뜨난디. 만자명의 일이 눈을 뜬다. 전라도 순창 담양 세갈 못 뛰는 소리가 쫙 하더니만은 모두 눈을 떠버리는구나. 석 달 동안 큰 잔치에 먼저 나와 참례하고 내려간 맹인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미처 당고 못한 맹인 종로에서 눈을 뜨고 가다 뜨고 오다 뜨고 서서 뜨고 앉아 뜨고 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해내다 뜨고 울다 웃다 뜨고 또 밤에라도 뜨고 시원히 뜨고 앉아놓다 뜨고 차답게 다 뜨고 미륵사 불전에 와서도 뜨고.
그래, 좋다.
지어 비금 추수까지 일시원 눈을 떠서 광명 천지가 되었구나.
와.
얼씨구나 절씨구 절씨구나 절씨구. 어둡던 눈을 뜨고 보니 황성궁거리 웬일이며 궁안을 살펴보니 장행 만리 먼 길을 인당수 죽은 몸이 한 세상 황후되니 천천만만 뜻밖이라. 얼씨구나 절씨구. 송천자 폐하도 만만세, 심황후 폐하도 만만세, 원군도 만만세, 우리 스님들도 만만세, 여기 오신 여러분도 만만세, 천천만 만세를 대평으로만 누리소서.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잘했다.
앵콜이 안 나와도 우리 국민아리랑 진도아리랑으로 마치겠습니다.